<laughs> 주세요 해, 하니가. 고기 주세요. <laughs> 간절해.
좀만 기다려줘, 하나.
거예요? 아니, 빵 엄마. 아. 사장님이 케이크 지금 만들고 있어. 하니 주스도 먹을 거야? 주스 안 먹어? 케이크 먹을 거야? 이거 누르면 안 돼. 하니 손 나온다, 하니 손. 맛있어? 이거는 분위기 완전 좋더라. 나는 여기 근방이 아니라 저기 그 전원주택 있는 쪽 그쪽인 줄 알았는데 여기 바로 옆이더라. 아니요, 크롱 나와? 이거 스토리 올려도 돼?
우와, 진짜.
뽀로로 없어 이제. 이래 고마워. 뽀로로 같이 봐줘서. 아, 잘하네. 아, 잘하네. 아, 예뻐. 벌레? 와, 오정아 다 죽였어. 진짜 죽였어?
그러니까. 인성 어떻게 돼?
엄마 손. <laughs> 안녕 해줘.
안녕.
여기다가. 여기. 안녕. 여기. 아니, 여기, 여기, 여기. 안녕.
안녕, 바지.
아니, 버스 못 타.
아니, 바지. 안녕, 바지. 아니, 바지.
못 타, 아니.
아니, 바지.
버스 타면 집에 못 가.
아니야.
아니, 뜯을 수 있잖아.
조심해, 떨어져.
아니, 엄마 주세요.
아니야.
<laughs> 많아가지고 개미 보면 난리 나고.
아니, 아니, 바지.
아니, 빵 주세요. 이쁜 짓 하면 줄게.
어머, 아, 강렬한, 어머, 우리 하니. 그러니까 우리 생각하고 완전 달라. 근데 내 생각 몰라. 장인어른은 모르겠지만. 사람 누구나 잘하고 살진 않잖아.